안녕하세요. 작은 지혜, 작은 실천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슬기로운 노후 생활입니다. 젊을 때는 바빠서 취미 가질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는 시간은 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새로운 걸 배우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런 고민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의학계 연구에 따르면 취미를 가진 노년층은 우울 증상이 십 퍼센트 낮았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해요. 왜 취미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취미는 상상력, 창의력, 기억력을 자극해서 뇌를 젊게 유지해주거든요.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나에게 맞는 취미를 찾을까요? 가장 먼저 내 성격부터 파악해 보세요. 이런 질문을 해보세요. 활동적인 걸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조용한 걸 좋아하시나요? 혼자 하는 걸 편해하시나요? 아니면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걸 좋아하시나요? 활동적이고 사람들과 함께하길 좋아하신다면 댄스, 등산, 탁구 같은 운동 취미를 추천해요. 조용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좋아하신다면 독서, 그림 그리기, 원예 같은 취미가 좋죠. 두 번째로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 번 삼십 분씩이라도 해보세요. 그림 그리기가 궁금하면 스케치북 하나 사서 낙서부터 시작하고 요리에 관심 있으면 간단한 반찬 하나부터 만들어 보세요. 문화센터나 복지관에서 무료 강좌도 많이 열고 있으니 부담 없이 한번 들어보세요. 세 번째로 나만의 가치를 인정해 주세요. 이 나이에 그림을 그려서 뭐해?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칠십육 세에 그림을 시작해서 유명한 화가가 된 미국의 모세스 할머니 같은 분도 계세요. 중요한 건 남들에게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내가 즐기는 거예요. 손자, 손녀에게 직접 만든 작품을 보여주고 선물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잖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일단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걸 찾아보세요. 동네 문화센터, 복지관, 도서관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알아보세요. 대부분 무료이거나 저렴한 비용으로 체험할 수 있어요. 여러 개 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처음엔 결과보다 과정을 즐겨보세요. 잘 안 돼도 괜찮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나아졌네. 이런 마음으로 천천히 해보세요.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과 만나보세요.
혼자 하는 취미라도 가끔은 같은 관심사를 가진 분들과 만나서 이야기 나누면 더 재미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나 동네 모임을 찾아보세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어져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새로운 걸 배우는 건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이거든요. 며칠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시고 내 속도대로 천천히 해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하는 생각은 버리세요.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자체가 얼마나 젊다는 증거인가요? 육십 대에 컴퓨터를 배우시는 분, 칠십 대에 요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기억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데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시간도 충분하고 마음의 여유도 있어서 취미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시기예요. 취미 하나만 생겨도 하루가 달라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은 뭘 해볼까 하는 기대감이 생기고 저녁에 잠들 때는 오늘도 뭔가 새로운 걸 했네 하는 뿌듯함을 느끼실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을 새롭게 가꾸고 나만의 취미를 찾으면 친구가 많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한 노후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장 관심 있는 활동 하나만 골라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취미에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 만약 새로 시작한 취미가 있으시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용기를 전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